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카나리아 바이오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는요, 지난 십칠 일에 이 오레고보맙이 글로벌 임상 삼 상의 무용성 평가를 진행한 결과 데이터 안전성 모니터링 위원회 이 디에스엠비로부터 임상 중단 권고를 받은 사실이 알려지면서 주가는 연 이틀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대형 악재에 최대주주 측에서도 지금 보유 주식을 장내 매도하면서 부정적인 주가 전망에 대한 시장의 이 우려에 기름을 좀 부었죠. 그러다 보니 주가는 지금 반등을 보이지 못하면서 하락을 이어가다가 천삼백오십일 원까지 하락을 한 뒤에 최근에 소폭 반등하며 천오백 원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오천 원대에서 위치해 있던 주가가 이번 악재로 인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량 굉장히 빠르게 하락을 보인 상황으로 흐름은 좋지 못한 상황이에요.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 오레고보맙 이슈로 인해서 주가는 기대감을 가지면서 상승을 해왔죠. 보시면은 고점을 이렇게 두 번 찍고 다시 바닥 구간까지 이탈이 나오면서 지금 차트가 완전히 좀 깨진 상황인데요. 예전 상승 전 주가는 천 원 부근이었던 만큼 현재 이 구간까지의 조정 역시 나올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요. 작년 카나리아 바이오는 공시 번복에 따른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 사유로 하루간 정지가 된 적도 있었죠. 불성실 공시법인으로 지정이 되면요, 부과 별점이 팔 점 이상인 경우로 매매 거래가 일 일간 정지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장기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에게도 아무래도 부담이 되는 부분이었죠. 이번 하락은 또 카나리아 바이오 최대주주 카나리아 바이오 M의 특수관계인인 이 세종 메디칼이 하한가가 시작된 지 이틀 후인 지난 십구 일 이 보유주식 오십일만 천 주를 처분 단가가 천이백오 원에 장내 매도했습니다. 이어 이십사 일 재차 오십일만 천백칠십사 주를 이 천오백팔십오 원에 장내 처분했는데요. 문제는 여전히 지금 악재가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 막대한 규모의 자금을 이 십일을 발행해서 조달해 왔는데 장기간의 급격한 주가 하락을 반영해서 전환가가 지금 조정이 될 시에 전환을 통해 발행할 수 있는 주식수도 급격하게 지금 불어납니다. 삼 분기 말 기준 카나리아 바이오의 이 미상환 전환사채 이 잔액은 권면 이 팔백오십억 원 규모로 대개 이 오천 원 선이에요. 오천 원 선. 전환 가능 주식수는 당시 기준 천칠백십만 육천이백삼십구 주인데요. 이 중 현재까지 이백오십억 원 규모의 물량이 당시 전환가로 전환이 이루어졌고 사백구십일만 천오백이십일 주가 신규 상장이 됐습니다. 남아있는 권면 이 육백억 원 규모의 물량이 현재 시가를 반영해 리픽싱될 경우에 전환가는 최소 삼분의 일 수준으로 조정이 될 수 있는데요. 전환 가능 물량 역시 천이백만 주에서 세 배 이상 불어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는 현재 총 주식수의 약 이십 퍼센트나 되는, 이십 퍼센트나 되는 규모입니다. 그만큼 overhang 리스크로 불거질 수도 있는 거죠. 현재 상황은 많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다행히 최근 거래량이 좀 굉장히 터지면서 천삼백오십일 원을 찍은 뒤에 소폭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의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카나리아 바이오에 관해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주봉을 한번 보면요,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렇게 전형적인 세력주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이죠. 주가를 끌어올리고 이렇게 고점에서 물량을 던지면서 매도를 한 뒤 주가가 어느 정도 다시 하락을 보이면 다시 이렇게 매집을 시작하면서 주가를 좀 지속적으로 하락시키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전에 주가를 봐도 이게 동일한, 지금과 거의 동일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이번 하락은 아주 큰 폭의 하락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하락을 보이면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지금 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 상황에서 지금 세력들 역시 손실 구간이에요. 주가를 크게 떨어뜨린 뒤 개인들의 물량을 저점에서 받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세력들 역시 평단을 지금 낮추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거죠. 이 평단을 낮춰야지만 세력들 역시 빠져나올 수 있는 겁니다. 수급을 보면은 최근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매도를 이어가고 있고 이 개인들은 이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일 점 일이 퍼센트로 아직까지 큰 매수를 진행하고 있진 않아요. 현재 개인들과 기관 세력들 모두 이 손실 구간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단기적인 매물대는 이렇게 천 원 부근에 많은 매물이 위치해 있지만 지지 구간이었던 오천 원 부근 또한 매물이 좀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많은 분들이 손실 구간이라는 건데요. 세력들은 이 손실 구간에서 매도를 이어가지 않을 겁니다. 반드시 시간이 걸려도 이 평단을 낮춘 뒤에 손실 없이 수익을 보면서 빠져나올 거라는 거죠. 그만큼 이제 어떻게 이 대응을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보유자분들은 이번에 큰 하락이 좀 이어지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그냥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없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대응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카나리아 바이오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매수가랑 이 목표가, 추가 매수 타점이랑 이 손절가까지 자세하게 적어놨고요. 또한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국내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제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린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하나하나 좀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카나리아 바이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제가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